밴드 안 보이잖아요.
네.
이 블랙은 지금 블랙으로 다 톤을 맞췄기 때문에 안 보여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니트 같은 걸로 살짝 이렇게 가리면 배도 좀 이렇게 잡아주고 매끈하게 이렇게 잡아주고 뒤에도 밴딩 있어요.
음.
뒤에도 이거 밴딩이니까 여기 막 자국 남고 밥 먹고 나면 막 터지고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냥 편하게 입는데 핏을 보시면 이게 원단이 흐물흐물하지가 않아요.
<laughs> 네.
겨울 바지, 본딩 바지, 기모 바지 잘못 입으면 무릎 나오고 여기 구겨지고 해서 흐물흐물해지는 거 있거든요. 한 세 번 입으면 막 그렇게 되는 거 있어서 되게 속상해 하는데 얘는 원단에 힘이 있어요.
네.
뭔가 이렇게 딱 형태를 잡아주는 고정되는 힘이 있어서 이렇게 뭔가 딱 그 정장 수트를 입은 것처럼 완전 멋진 핏이 나오는 거예요.
음. 아, 좋다.
이렇게. 자, 지금 약간 세미 와이드이기 때문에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은 그대로 갖추되 너무 과하지 않게 엉덩이 허벅지에 공간 있고요.
예술이다.
무릎 나오지 않고 구김 없고 끝단도 살짝만 이렇게 와이드하게.
네.
너무 퍼지는 건 부담스럽거든요. 자, 지금 백오십 분 주문 중이십니다. 블랙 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블랙 이렇게 all black으로 깔끔하게 한번 입어보시고 그다음에 세 벌을 드리는데 저는 세 벌 중에서 저 버건디가 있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얼마 전에 후배가 이 버건디 컬러 바지를 입고 회사를 돌아다니는 거예요.
네. 음. 진짜. 네. 음.
코트, 블랙 코트 아래다가 코트가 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 그 코트 아래로 보이는 그 버건디 컬러가 막 보이는 거예요.
네. <laughs>
너무 이뻐서.
그쵸. 저 이거 진짜 입고요, 고객님. 어제 웨스트 명품관 갔었어요.
어,
근데 백화점 점원이 이거 바지 진짜 어디 거냐고. 그래서 제가 오늘 얘기해 줬어요. 정말 이건 사람들이 다 물어봐요.
명품관 직원이.
정말 보는 족족 다 물어봐요.
<laughs>
어디 거냐고. 그러니까 이 바지가 와인색 바지, 우리가 진짜 뭐 용기 내서 입어야 되는 그런 와인색이 아니라 어떠한 컬러랑도 참 잘 어울리는 그런 마르살라빛 와인. 거기에다 지금 보세요. 이 정도로 밴딩이 딱 들어가는데 보여도, 이렇게 보여도 괜찮아요.
음.
이렇게 약간 디자인 포인트 같고.
살짝 넣어도, 어, 넣어도, 네.
그렇죠. 어, 거기에다가 여기 부분이 완전 판판해져요. 진짜.
음.
이렇게 무슨 다리미로 다린 것처럼 와이라인을 싹 다 정리해주니까 슬랙스의 매력이 더 살죠. 이렇게 엣지가 딱 살아서 정말 뭐 하나 군더더기 없이 쫙 떨어지는 이런 느낌 너무 좋았고요.
음.
이 끝단 쪽이 또 너무 이렇게 요즘에는 막 이렇게 받치게 되면은 앵클 부츠 신을 때 막 이거랑 막 맞부딪혀서 라인 되게 안 이쁘거든요. 세미 와이드니까 앵클이랑 딱 이렇게 입었을 때도 이렇게 잘 어울리는 거예요.
음.
괜찮죠? 어, 너무 좋아.
저런 요즘, 아, 채연 씨 그거 새로 산 거예요, 신발?
네, 앵클.
저런 거 되게 유행하더라.
그쵸? 너무 잘 어울려요.
이런 바지에는 저런 신발을 또 신어줘야 전체적으로 핏이 사는데, 어, 바지 진짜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아, 좋다. <laughs> 너무 예뻐요, 고객님 진짜.
전체 지금 세 벌입니다. 세 벌 그레이부터 지금 버건디, 그 다음에 블랙 컬러 세 벌 모두 다 드리고 다 물 세탁되면서 기모가 들어가 있는 기모 본딩 바지예요.
네.